오늘은 멕시코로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달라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달라스 공항에 도착해서 멕시코 푸에르토 바야르타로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는 중입니다. 지금 비행기 탑승했습니다. 이제 멕시코로 곧 출발하겠습니다.
이 여자는 300라고 저거 하는 거는 240야.
300 달러? 페소, 페소.
아니 그러니까 가격이 지금 다 다르잖아.
그러니까
어떤 데는 200.
여기가 지금 현재 푸에르토 공항 앞인데요. 공항은 나오자마자 지금 택시 전쟁입니다. 택시 서로 타라고 막 지금 뭐라 그러나? 하여튼 자기들 택시 승객 유치하려고 막 전쟁입니다. 막 택시 값도 지금 현재 부르는 게 값이고, 그래서 저희는 지금 버스로 이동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 5분 거리라는데 택시 값이 약 24달러, 30달러 이 정도 요청을 하고 있거든요. 그 정도 금액이면 멕시코에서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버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다운타운 구경 나왔습니다. 지금 더운 시간이 돼서 그런지 사람들이 없이 한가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여기는 all inclusive로 여행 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호텔 안에서 많은 시간을 다 보낸다고 합니다. 저희는 all inclusive가 아니기 때문에 구경하러 밖으로 나왔고 나중에 밥 먹으러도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일단 바닷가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볼까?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
파도가 많이 치고 물이 얕지 않은 것 같은데 좀 가파르네요. 좀 수영하기는 조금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시원하게 좋다. 진짜 되는 거야 이거? 보이나? 이거 더 멋있어. 습도 좀 있으니까 더 덥다. 야. 여기는 새소리가 좀 희한하다.
응, 제 소리가 좀 소리 들리네.
하지 마라.
왜?
다 레스토랑도.
Some cilantro, amigo?
야!
그것도 저거 소스 저거 해야 되나?
Thank you. 이거는 짭대. 아, 이거는 맵대.
응. 안 매운 거 열어.
뭐지? 그거.
지금은 수영하기에 좀 이른 시간인 것 같은데? 10시도 아직 안 됐잖아.
완전히.
왜? 멋있잖아.
어? <laughs> 안 멋있다.
해변에 앉아서 휴식하는,
아니, 전혀 안 멋있다.
어?
아니, 전혀 안 멋있다, 나는.
안 멋있나? 아니, 이게 진짜로 휴가잖아. Relax.
아, 아니, 그냥 바다를 비춰봐. 나를 비추지 말고, 제발. 쟤들도 수영을 할까 말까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그러니까, 아니, 물에 들어가야 되는데, 파도가 치고 그러니까 애들이 망설이잖아. 파도가 너무 세잖아.
그것도 없잖아.
애들이 망설이고 있잖아. 지금 수영을 할까 말까. 나영이는 수영을 즐기고 있습니다. 국이는 수영을 못하는 관계로 구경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도가 깊어서, 파도가 크고 수심이 깊어서 수영하기가 수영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꼭 수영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물개 나영. 저는 지금 그늘을 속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아직 12시도 안 됐는데 여기는 너무 뜨거워요. 모래가 발도 못 디딜 정도로 뜨겁습니다. 파도도 많이 치고. 나영아, 가자!
아, 아니, 되는데, 막, 그거 됐대.
저거는 다 야자가 놀아 익었다.
아프다.
이 나무가 네 발디질에 뭐 꿈쩍이나 하겠나?
꿈쩍도 안 하네.
어? 좀 가다, 함도 차봐라. 니가 아무리 힘이 세도.
The cave, the cliff. You can climb the cliff here.
여기가 more like 하와이 같네.
응?
저기보다 여기가 더 하와이 같네.
더 하와이 같다. 저기 와서 자매끼리 올 수도 있고, 형제.
아니야. 그게 다르잖아, 오빠.
그래? 알겠다, 알겠다.
Like the XOXO. 여기 이게 무지개 이게 그거라고 봐.
아니,
무지개 그 사인이 그거라고.
이게 무지개 마크가 그게 동성애자들.
동생이라고 해라, 게이라고.
동성애자들 이렇게.
그래. 여기도 있다.
여기도 무지개 그거 있네. 이게 다 동성애자들 모여 있는 거인 거야.
여기가 로맨틱 멋이.
아, 그래. 하지 말고.
이게 그
여기는 사람들이 그래도 제법 많네. 바닥.
모히또 오빠 좋아하는 모히또.
아니, 저 모히또는 몰디브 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엘도라도.
밥 먹고 집에 가는 길에 beach 보니까 와, 일출이 진짜 아름답습니다. 일출의 일몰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빛깔이 파스텔 톤처럼 해서 와, 멋지다. 우리는 어제 10시 반으로 이야기 들었는데 버스는 9시 15분에 지나갔다고 그러네요.
Your tequila is gonna be 100% pure. What's the drink in Poland? Vodka? Vodka?
체험해봐라고 하는 거 아이가. 저 데킬라 술이잖아.
Oh, Mexican Starbucks.
아직 먹지 말라잖아, 있어.
커피 향이 확 나네.
이거 해봐라. 이거 냄새가.
커피 향이.
커피 향이 진짜.
Hey guys, now you smell coffee. Maybe you don't smell too much alcohol, but there is some alcohol, but it's only 15%. That's why you can give it to your kids when they don't want to go to school. Put your cap and repeat with me. We want to say, arriba, abajo, al centro, pa dentro.
Arriba, abajo, al centro, pa dentro. 다 마셔야 돼?
So you drink it all?
Delicious.
Excelente, right?
Excelente. Taste만 해봐. 뭔 맛인지.
We're 2 hours from the closer hospital. We're not chicken.
We not chicken.
We're not shy.
We not shy.
We all drink tequila.
We are drinking tequila.
And we all gonna fly.
Gonna fly.
Salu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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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Just to drink this one for a good cuchi cuchi.
Salud. 건배. 와, 맛있다.
Let me know when you're drunk enough to see the prices.
Centro.
The previous one, that's for friends.
인삼주 같지 않나? 인삼.
도 이게 plant로 만드는 게
그래, 저게 plant라잖아.
저 plant.
이 plant잖아, 이 plant.
On our Mexican
이 plant로 만든 거야.
알로에 같은 건데.
이거를 사면 저거를 공짜로 준다고?
$218짜리가.
218. 이거 7년짜리.
이게 7년.
Obviamente ellos te proveen el equipo de snorkel, chaleco salvavidas y toda la
무슨 냄새고?
좋은 냄새네.
이 레스토랑이야?
레스토랑.
저기 꽂으면서 소원 비는 거구나. 와, 물고기 봐라.
와, 이 전체 이게 있었는데 이걸 만들었네 또.
만들었겠지.
자연에서 또 그걸 만들었어. 아, 예쁘다.
물고기가 민물고기 금붕어 같은 게 있지.
무슨
붕어 같은 게 있지. 금붕어, 붕어.
붕어가 아니고 송사리가 아니고 물 깊다야.
이게 폭포 같은 게 있나? 폭포 같은 게 있냐고. 이거 폭포 같은 게 있구나. 그래서 깊구나.
계속 흘러나오니까.
이게 이 폭포 같은 게 있잖아.
와, 깊다.
저기 다리, 뭐야, 흔들다리 같은 게 있는데.
다리 못 가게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리 가면 있는데, 길이. 가보자.
아니.
니 이거 싫어하잖아.
왜 싫어해? 이거 밑에 안 보면 된다. Done.
흔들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야, 와.
와, 스릴 있다. <laughs> 야, 어이, 재밌습니다, 다리가.
Slow down.
<laughs> 다리가 위험하게 생겼는데.
What?
놔두고 들어가 봐. 조심해라. 아니야, 앉아라. 디비지. 아니, 가서 궁디를 앉아라, 나영아. 그 물 대면 다른 사람들 못 앉잖아. 그렇게 앉으라고.
아, 이거 뭐하지?
가운데 앉아야지, 가운데. 오!
아, 앉았잖아.
디비진다. 피나콜라다. 이게 드링크야?
어.
알코올 아니지?
알코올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맛있네. 코코넛 뭐라고 이름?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강추. 와, 와, 물고기 많다.
You can stay there. The food isn't here yet. 오빠 이거 떼먹을게.
야, 그래.
자, 자, 자.
맛있다, 야.
맛있네. 그것도 잘 돼 있고.
간도 잘 돼 있고.
간도 잘 돼.